실패가 거의 없어야 돼요. 키나를 웬만하면 쓰고 싶진 않은데, 키나를 웬만하면 쓰고 싶진 않아. 지금 왜냐면 지금 키나가 비쌀 거야 아마 강화석이. 지금 총 한 번도 안 부러지고 해야 27개의 강화석이 필요해요. 근데 지금 29개, 한 피스당 한두 번 정도는 틀려도 돼. 자, 봐봐. 일단은 다 피스 할 때는 결국에는 지금 보면은 정마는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이게 다 피스 하면은 어떤 건 잘 되고 어떤 건 안 돼. 뭔 말인지 되지? 그러니까 잘 되는 걸 빨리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은 지금 83도 찍으면 76%야. 잘 올라가요. 그러니까 정망 같은 경우는 80레벨, 81레벨, 82레벨 써도 잘 올라가. 자, 일단은 상위부터 먼저 해볼게요. 자, 그래서 해봐서 한 번에 안 되는 게 있으면은 안 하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 자, 요거는 잠깐 빼놓고 아까 6강짜리 다시 한번 83으로 5강짜리 요걸로도 충분히 잘 올라가기 때문에 잠깐 빼놓고, 그리고 85 3개로 10강 가는 거예요. 지금 돌덩이가 많이 없기 때문에 한 피스당 두 번 이상 실패하면 안 돼요. 자, 마무리. 자, 오케이. 일단 한 피스 됐고, 자, 얘네를 5강 작업을 하기 위해서 얘네를 쓰면은 강화석이 몇 개 없기 때문에, 예, 79가 괜찮은 것 같아요. 79 3개만 사서 79를, 그러니까 이게 하나 올라가는데 5강 되는데 얘네를 써버리면 지금 얘네는 5강 이후부터 써야 되는데 돌덩이가 너무 아깝잖아. 그러니까 79는 좀 싸잖아. 근데 79만 해도 5강까지는 잘 올라간단 말이야. 79, 80으로도 충분히 옛날에 10강 갔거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싼 걸로 5강을 만들어주고 최대한 지금 가성비적으로 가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5강을 하나 만들어 놓고 얘는 까비, 그리고 얘랑 얘랑 83, 86, 87, 88까지. 83 하나 쓰고 85로. 이게 같은 강화석을 쓰면은 좀 불편해요. 아, 잠깐만요. 82, 78. 상의를 다시 한번 하자. 85 2개, 88 하나.
자, 83으로 다시 한번 6강. 아, 얘 안되네. 83이 안 먹네. 79, 78. 얘네 좀 싸네. 77 두 개랑 78 두 개, 79 두 개로 일단은 5강 작업을 좀 먼저 할게요. 얘 좀 아껴놓고. 78, 79. <clears throat> 85로. 아, 근데 이 같은 강화석을 한 번에 다 쓰면은 잘 안 되는 감이 있어가지고 9강까지만 올리고 10강을 88로 갈게. 그러니까 5강까지는 싼 걸로 올려야 돼. 5강까지는. 무슨 말인지 되시죠? 야, 88이 부러져. 잠깐만 얘 밑으로 내려놓을게요. 78, 79. 자, 79로 다시 한번 5강 가고 상위. 그리고 85로 다시 한번. 88이 근데 왜 부러지냐? 거의 88은 거의 100% 확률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laughs> 88이 부러지네. 얘도 9강까지 가고 87을 써보자 이번에. 이건 초록색 강화석이 많이 없기 때문에. 잠깐만, 얘네 둘이 3강이죠? 그래서 아까 파란 색깔 사놓은 걸로 일단 77로 4강 만들고 78로 5강 만들고. 하나 안 되고 하나 안 된 건 냅둬요. 어차피 다시 올리면 되니까. 낮은 걸로 다시 5강 만들어야 돼요, 쟤는. 아, 77이 둘 다 부러지네.
18개, 5개, 5개, 5개씩 3개 남고 78, 79, 76, 75, 74. 요거 3개 사고 72가 있네. 오케이. 72, 74, 78로 5강. 오케이. <clears throat> 다시 5강 작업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5강 작업은 55 유일은 70대 중반으로도 충분히 5강이 가거든. 그리고 5강은 좀 확실하게 79로 가자. 오케이. 그리고 다시 한번 85레벨. 5강 이후부터는 내려가면 안 되니까 확실한 걸로 좀 써줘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5강 이후부터는 반드시 80대 중반 이 정도로 써주시면 돼요. 이거 하고 마무리는 88로. 아까 한번 부러져서 한번 끊고 가자. 느낌이 안 좋다. 오케이. 일단 3피스 했고, 얘를 지금 8강이니까 다시 한번 85로 가고 89로 마무리 직강. 오케이. 자, 얘가 지금 2강이거든요. 그래서 2강에서 다시 5강 작업을 얘네 72, 74, 78로 하면 돼요. 근데 확률은 그렇게 좋진 않지, 당연히. 대신에 두 바퀴 정도 돌리면 충분히 5강은 가성비적으로 좀 갈 수가 있어. 자, 괜찮아요. 왜냐? 어차피 싼 걸로 했기 때문에 지금 뭐 4피스 했으면 거의 legend of legend죠. 지금 13개나 남아있고, 62, 67로 11강, 1강, 2강 보면 되겠다. 어차피 얘 4강이었어가지고 67로 2강. 그리고 다시 한번 아까 사놨던 72, 74, 78로 3강에서 4강까지만 가도 괜찮아. 요걸 욕심부리지 말고 74 냅두고 78로 확실하게 4강을 간 다음에 지금 85레벨을 많이 남겨놨으니까 4강부터 85레벨 쓰자.
그럼 6개 한 번에 성공하면 6개, 2개 성공하면 8개 필요하고, 지금 총 아까 27개가 강화석이 필요했었거든요. 100% 성공하려면. 근데 지금 강화석이 아까 85가 29개밖에 없었어. 나머지는 6개 정도 추가로. 그러니까 돌 하나를 가성비적으로 올리면은 우리가 이 초록색 강화석을 아낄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되시죠? 괜찮아요? <clears throat> 한 번은 부러질 수 있지 당연히. 10강 10강. 자, 마무리. 돌을 남겼네 또. 까비. 자, 한번 부러졌으니까 한번 끊고 갑시다. 9강에서 10강 한번 부러지면 계속 막혀가지고. 마무리. 안되는것도 되게 만들었다! 총 27개, 한 번도 안 부러지고 하면 27개 필요했는데, 돌덩이는 한 35개, 36개밖에 없었고, 어쩔 수 없이 좀 가성비로 가느라고 70레벨 때 강화석을 좀 살 수밖에 없었어. 이 정도면 만족해? 느낌 있어 없어? 꼬마기 형. 된다! 네.